가평군이 산불로부터 산림자원을 보호하고 임산물 재배와 생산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임도 신설을 추진합니다.
기존의 임도는 보수하고 신설하는 임도는 환경 친화적으로 만들 계획인데요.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가평군 면적의 82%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최근 산불이 크게 늘어나면서 임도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헬기만으론 진화가 쉽지 않고 인력을 빠르게 투입해야 산불 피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목재나 임산물을 운반하기 위해서도 임도를 늘려야 합니다. 이를 위해 가평군은 지난해 타당성 평가를 완료하고 임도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접근성이 어려운 산림 소유자 및 임업인들의 원활한 산림 경영으로 소득 증대와 병충해 방제, 산불 발생 시 초기 진화 등 대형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함은 물론 국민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보호,
가평군은 지난 1월 새로 임도를 건설하거나 기존 임도의 구조 개량을 위해 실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대성리 등에 있는 기존 임도는 재해 예방을 위해 지난 3월부터 노후 시설물 정비를 시작했습니다. 임도를 마을과 연결하고 농어촌 도로와 군도를 연결해 주민들의 교통 접근성을 높이고 관광 자원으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 준공된 임도와 연계하여 산림자원을 활용한 관광자원화 사업 개발 등으로 주민들의 편의 제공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가평군은 자연 훼손을 줄이기 위해 나무도 적게 베어내고 바위를 깨거나 파내는 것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올해 만드는 친환경 임도는 북면 2곡리 2.14km와 가평읍 마장리 1.9km 등 모두 5.24km로 사업비는 21억 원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